오늘은 충남농촌체험협의회에서 부여 수해복구 지원을 나왔습니다. 바쁜 일정 속에서도 우리 충남체험협의회 회원분들이 지금 이렇게 집결을 해서 부여, 부여농업기술센터에 집결을 해서 수해복구 현장에 봉사를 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. 버스로 현장 이동을 좀 했습니다. 물이 이게 밀고 들어왔는 모양이에요. 그러니까 여기 다리도 다 뒤집어졌네. 야, 이게 복구하려면은 쉽지 않겠습니다. 마음이 아픕니다. 아, 이게 철거도 쉽지가 않네요. 이게 아니야, 유튜브 오이 줄기를 먼저 싹 잘라야 돼요. 어차피 이게 다 넘어갔기 때문에 그 줄기를 싹 자르면은 클립을 클립을 끌어서 고정한 다음에 철거를 하고, 그 다음에 여기 이제 관수 시, 관수 시스템 이거 딱 꽂고, 이게 지금 물에 의해서 이 베드가 다 넘어졌기 때문에 하, 복구하는데도 한참 시간이 걸리겠습니다. 다 넘어졌잖아요, 베드가. 저희야 뭐 하루 잠깐 봉사하고 가지만 주인은 아주 마음이 쉽지 않겠습니다. 한 잔씩 먹고 가시랍니다. 아, 물이 싹, 싹 죽었어요. 싹 죽었어요. 안타깝습니다. 이게 양액으로 키우던 건데 다리가 다 뒤집어졌기 때문에 이 모든 걸 철거, 철거해서 새로 시작해야 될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. 이게 한 일곱 동 정도 되는 것 같은데 보통 일이 아니네요.